안녕하세요. 창직으로 미래를 준비하라. 열린사이버대학교 경영컨설팅학과의 창업경영컨설팅학과의 김길수 교수입니다. 우리가 창직, 네, 반갑습니다.
와. <laughs>
네. <laughs> 네, 창직, 영어로는 우리가 잡 크리에이션 그러죠. 여태까지는 우리가 이제 창업이라는 얘기를 정부에서 많이 강조를 했어요. 그래서 창업을 막 일자리를 만드는 창업, 창업 막 그랬는데 요즘은 어떻습니까? 예, 이제는 좀 더 큰, 예, 그 어떤 시야를 좀 넓혀서 우리가 직업을 갖다 창출하는, 예, 이런 잡 크리에이션으로 좀 확장을 해보자 해서 이제 몇 년 전부터 이제 창직에 대한 얘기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이제 창직을 갖고 우리가 미래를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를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직업은요, 예, 우리가 job, work, occupation, 예, 커리어라고도 보통 얘기하죠. 그래서 사회에서 일정한 신분과 지위를 가지고 하는 일을 우리는, 예, 직이라고 그러고, 먹고 살기 위해서 하는 일을 우리가 업이라고 그러죠. 네. 그래서 먹고 살기 위해 사회적으로 일정한 신분과 어떤 지위를 가지고 하는 일을 우리는 이제 직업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이 직업에는 몇 가지 요건이 좀 필요합니다. 먼저 이제 생계 유지를 하는 경제적인 그런 요건이 있는데요. 인간이 경제적으로 이런 안정된 삶을 이용해 나가는 하나의 수단이 되는 것이 바로 이 직업이 되겠고요. 또 하나는 이제 사회적으로 우리가 그 사회 이제 우리가 봉사죠. 원만한 사회생활과 사회적 봉사의 중요한 수단으로서 우리가 직업이 필요한 것이고요. 또 하나는 이제 자기의 어떤 이상과 꿈을 자아 실현을 하기 위한 그런 심리적인 그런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제적이고 심리적이고 사회적인 요건들이 다 갖춰졌을 때 우리는 직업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런 직업의 변화의 요인과 어떤 직업의 예시를 가지고 한번 말씀드리면은, 먼저 생활 수준의 향상, 건강과 여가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요. 고객의 눈높이가 증가를 해서 우리는 이제 다이어트 프로그래머, 그 다음에 이제 파티 플래너, 푸드 스타일리스트, 뭐 이런 직업들이 이제 생겨나고 있고요. 산업기술의 발전에 따라서는 이제 우리가 PC나 스마트폰, 로봇, 드론, 3D printing, IoT라 그러면 Internet of Things라 그러죠. 사물 인터넷 관련되는 그런 직업들이 이제 지금 막 생겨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우리가 취미 생활을 하더라도 <laughs> 비행기 같은 것도 좀 이렇게 조종을 해가면서 여러 가지 직업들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직업 개발이죠. 그 다음에 이런 어떤 정부 정책이나 법이나 제도 이런 것들이 좀 규제가 또 완화가 되고 막 이러면서 직업들이 막 생겨납니다. 그래서 의료관광 코디네이터, 의료 통역사. 대표적인 건 이제 로스쿨이죠. 옛날에는 이제 의사가 되려고 그러면 의대를 나왔어야 됐지 않습니까? 근데 요즘은 일반 대학을 나오고, 이제 로스쿨에 들어가면은 우리가 이제 법조인이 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굉장히 이게 이제 어떤 그 기존의 법조인들하고 로스쿨 출신들하고 어떤 그런 뭐라 그럴까? 좀 비교가 되기도 하고 갈등의 요인도 되는 거고, 그렇죠. 예. 근데 오히려 예를 들어서 이제 공대를 졸업한 사람이 법을 전공하면 변리사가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굉장히 저는 이게 좀 좋은 제도가 아닌가 생각이 드는 게 바로 이런 정부 정책이나 어떤 법이나 이런 거의 변화에 의해서 생겨나는 직업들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또 하나는 이제 인구 구조입니다. 지금 이제 우리가 고령화되죠. 100세 시대 그러죠. 지금 미국에서 태어나는 신생아들은 몇 살 정도까지 살 수 있을까요?
130?
130세. 네. 어느 정도?
100세.
100세. 그 100세 시대는 뭐 한국에서도 100세 시대 그러죠. <laughs> 예. 미국에서 지금 태어나는 신생아들은 뉴욕 타임즈에 발표되기로는 143세까지 산다 그러더라고요. 예. 근데 우리는 지금 정년이 몇 살입니까? 60세 아니에요. 근데 지금 이제 65세를 좀 늘리자 또 그러고 있죠. 제가 보기에는 한 75세, 80세까지는 예, 요즘은 이제 의료가 너무 발달이 돼갖고 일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140세까지 너무 힘들죠. 예. 그때까지 뭘 하고 살아야 되는데. 그때 가면은요, 3D 프린팅이 굉장히 좋아가고요. 이 74가지의 장기를 3D 프린팅으로 만들어갖고 갈아 끼울 수가 있대요. 아, 저 술을 좋아하는데. 아, 이 간이 나빠져서, 저기 잠깐만 누워. 쫙 째갖고 빼갖고 3D 프린팅으로 만들어서 끼고 꼬매면 됩니다. <laughs> 그런 식으로, 네, 이런 장기들도 막 이제 교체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돼가고 있습니다. 네. 이런 1인 가구가 증가하고 라이프스타일이 변하고 하면서 새로운 직업들이 막 생깁니다. 특히 이제 우리가 1인 가구 사별하거나 또 이제 요즘 또 결혼을 안 하니까 혼자 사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앞으로 2030년이 되면 3명 중에 1명은 혼자 사는 분들입니다. 1인 가구주예요. 그런 분들은 이제 애완동물들을 이제 키우면서 살게 되는데 우리나라 벌써 이제 1000만 애완동물 그러지 않습니까? 미국은 한 1억 애완동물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애완동물에 관련된 직업들이 많이 생겨납니다. 애완동물 장례지도사부터 애완동물 뭐 미용사부터 해서 다양한 그런 직업들 많이 생겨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아까는 직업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창직이란 우리가 창조적 아이디어와 활동을 통해서 우리가 스스로 새로운 직업, 즉 신직업이죠. 이런 것들을 발굴하고 이를 바탕으로 해서 우리가 이제 노동시장에 진입하는 것을 우리는 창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대학을 졸업하면은 이제 대학의 평가 기준이 뭐였습니까? 취업률이 몇 프로냐. 그걸 갖고 관리를 했잖아요.
그런데 이제 취업 갖고 하다가 이제는 취업 잘 안 되니까는 이제 창업으로 또 이렇게 했었어요. 창업도 이제 뭐 학교 졸업하고 경험이 없는데 창업이 뭐 쉽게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다 그런 어떤 창업에 대해서 다 일가견들이 있으시지 않습니까? 이제 그래서 이제 그 창직이라는 거는 나중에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좀 롱텀으로 이렇게 준비해가면서 아주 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그런 어떤 방법이 아닌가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창직을 앞으로는 좀 많이 우리가 좀 적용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기존 노동시장의 일자리에 진입하지 않고 개인이 어떤 문화나 예술이나 이런 다양한 분야에서 창조적인 아이디어를 발휘를 해서 자신의 어떤 기술이나 능력, 흥미, 적성 그런 것들하고 연관지어서 우리가 신직업을 발굴하고 일자리를 창출해 나가는 것이 되겠는데요. 이 창직은 젊은 사람들보다는요, 오히려 중장년층, 즉 직장에 대한 이런 경험들이 많은 분들이 오히려 더 유리해요. 네. 보통 대학을 졸업한 사람은 전공밖에 없잖아요. 그것도 현장에 한번 제대로 해보지 않은 그런 이론적인 거밖에 안 되는데, 근데 이제 직장에서 한 20, 30년 다녔던 그런 분들은 자기가 다양한 그 직무 경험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창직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더 많은 거죠. 네, 그런 얘기도 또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창직을 할 때 이런 트렌드 분석은 우리가 좀 해둘 필요가 있어요. 아까 법이 어떻게 바뀌어가고 기술이 어떻게 바뀌어가고 산업의 트렌드가 어떻게 바뀌어가는지 우리가 그걸 좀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런 사회입니다. 보통은 인구는 이제 사회에 포함시켜서 하는데 우선 좀 제가 하나 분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사회는 이제 양극화가 확대가 되고요. 이제 많이 알지 않습니까? 갈등이 심화되고 노인 빈곤 시대 벌써 이제 우리나라 심각한 문제가 됐습니다. 복지 수요 증대가 되고 있죠. 인구는 어떻습니까? 저출산에 따른 인구 감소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고령화되고 있고 외국인 인구들이 이제 막 들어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한 200만 명 정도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유학생만 9만 명이고요. 네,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앞으로 계속 더 늘어날 거죠. 과학기술은 어떻습니까? 네, 자동화, 무인화, 네, 아까 사물인터넷, 뭐 빅데이터, 3D 프린팅 계속 나왔던 얘기고요. 정치는 어떻습니까? 네, 다양한 이해관계자의 정치 참여를 하고요. 네, 어떤 의사결정이나 정책 집행이 이게 좀 지체가 되죠. 그래서 좀 국회에서도 좀 그런 어떤 법안을 갖고 결정을 못 해갖고 이게 질질 끄는 그런 것 때문에 질타를 받는 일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남북 문제 심각해지죠. 계속 대결 구도로 하고, 환경 문제 어떻습니까? 자연재해, 뭐 지진을 비롯해 갖고 여러 가지 질병들도 막 생기고 전염병도 생기고, 한반도가 아열대화돼 가고 있으면서 농작물, 그 다음에 어종들이 바뀌고 있습니다. 자원 수급 불안정화 이런 것들.
경제는 어떻습니까? 이렇게 모든 것을 망라해서 보니 저성장기죠. 벌써 몇 년째입니까? 예, 계속해서 지금 이어지고 있고 고용불안, 청년 실업 해결될 기미도 없고요. 공공 가계부채 엄청 늘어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큰일입니다. 예, 이러한 문제들을 이런 직업하고 잘 여러분들이 이런 트렌드를 좀 아셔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게 창직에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그런 걸 어떤 제가 함축적으로 이런 프로세스를 요약을 해놓은 건데요. 창직의 원리를 토대로 해서 아이디어를 좀 우리가 추출해야 됩니다. 그래서 창직의 요건을 충족시키는 것을 발굴해서 창직 유형 중 하나를 선택해서 창직 형태에 맞게 개발한다. 이게 말이 어렵죠? 여기 보시면 아주 좋습니다. 창직은 우리가 보통 이 네 가지 중에서 보통 선택이 됩니다. 먼저 창조입니다. 없었던 거를 하나 새롭게 만드는 건 창조가 되겠습니다. 근데 발견도 있습니다. 우리보다 산업이 발전되고 기술이 발전된 데는 미국하고 일본이죠. 그렇죠? 그런데 보면은 우리나라는 애완동물 키운 지 이렇게 많이 안 되는데 벌써 미국은 뭐 1억 마리의 그런 애완동물들, 펫이 있고 dog이 있고 뭐 그러지 않습니까? 관련된 직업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애완동물 키우기 시작하는데 아, 우리나라에도 저런 직업들이 뜨겠구나. 이건 발견입니다. 융합은 뭡니까? 예, 우리 저 뒤에 계신 우리 오렌지니, 예, 과거에는 오렌지니였었죠. 지금은 에듀큐레이터죠.
네네.
에듀큐레이터 맞죠?
네.
네, education과 큐레이터, 이게 합성어가 돼서 에듀큐레이터 박정옥님인데 바로 융합입니다. 융합, convergence. 예. 그래서 어떤 그 여러분들의 직무와 직무를 결합해서 새로운 직업들이 막 만들어질 수가 있어요. 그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좀 해봐야 됩니다. 또 세 분이 있습니다. 세 분이요. 아까 제가 사진사 얘기를 했죠. 사진사 중에서 수중에서만 찍는 사람을 아까 수중 사진 작가라고 그랬죠. 근데 멋진 경치, 앞으로 뜨는, 예를 들어서 그 송중기 씨하고 송혜교 씨가 나온 그 해변가 아주 멋진 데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 데를 내가 가서 찍어서 그 영상 올려놓고 팔면은 그게 팔리겠습니까? 안 팔리겠습니까? 그 보트 타고 갔던 그 해변가 너무 멋있더라고요. 그거 어딘지도 모르겠는데 그런 걸 미리 가서 드론으로 다 촬영을 해갖고 올려놓고 스탁 사진가 세분화된 겁니다. 사진사에서. 바로 이렇게 해서 창조와 발견과 융합과 세분 이런 거에서 우리가 창직을 갖다 찾아낼 수가 있어요. 새로운 직업들을요. 그 다음에 이제 창직은 참신성이 있어야 됩니다. 기존에 나와 있던 직업은 우리가 창직이라고 그러지 않죠. 좀 새로운 것들. 그러니까 창직도 이렇게 꼭 쉬운 것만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 창직을 하다 보면은 오히려 저기 창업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창직을 하는 게 나중에 더 이렇게 성공 가능성이 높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경제성입니다. 이게 우리가 이제 수익이 나야 됩니다. 예. 창직을 해서 돈을 벌 수가, make money를 할 수가 있어야 되는데 이런 경제성을 우리가 좀 따져봐야 되고요. 다음에 이제 현실성입니다. 현실적으로 그러면 이게 가능하겠느냐 하는 그런 현실성을 따져봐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러한 직업을 만들기 위해서 내가 전문성이 있느냐, 거기에 관련된 필요 역량들이 있을 텐데, 또 필요 역량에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이제 기술이 필요한 것들이 있겠죠. 경험이 필요한 것도가 있고 지식이 필요한 것들이 있을 텐데, 그런 전문성들. 그 다음에 이제 창직의 용이성이에요. 예. 법적으로 규제되고 이러면은 그런 것도 못하는 거거든요. 무슨 무슨 치료사 이런 것들을 하면 큰일 납니다. 예. 의사나 한의사들이 그냥 안 가.
네.
우리나라에 경락 하시는 분들, 대체의학 하시는 분들이 우리나라에서 힘을 못 써요. 미국에서는 괜찮아요. 우리나라에서는 다 그 기존에 이제 기득권층에서 이게 못하게 하는 거예요, 자꾸. 진입장벽을 만들기 때문에 무슨 무슨 치료사 이런 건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창직의 유형은 이제 자기 전공이 뭐냐. 그래서 요즘은 전공도 하나만 갖고 있으면 안 돼요. 두 개 내지는 세 개. 왜? 융합의 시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전공도 지금 전공이 두 개 있으신 분 계신가요? 이제 지금 이제 두 개, 세 개 이제 늘어나겠죠? 저는 전공이 세 개입니다. 네. <laughs> 맨 처음 전자공학을 했고요. 경영학을 했고, 그 다음에 바이오를 했습니다. 예, 바이오를요. 그래갖고 식품 있죠? 식품 관련된 발효식품 이런 것도 제가 굉장히 그쪽에 이렇게 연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전공이 좀 있어요. 경력도 필요합니다. 경력. 예, 경력 활용. 예, 과거에는 무슨 직업을 갖고 있었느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이제 시장 지향. 예, 앞으로 이제 사물 인터넷 시대. 예, 지금 인터넷 시대는 뭡니까?
네.
사람과 사람을 연결해 줬는데 사물 인터넷은 사람과 사물을, 사물과 사물을 연결해서 모든 것들이 이제 다 빅데이터로 들어와서 그런 것들 인공지능에서 자동적으로 모든 것들이 다 연계되는 그런 시대가 아닙니까? 그래서 그런 시장들이 뜨는 시장이에요. 3D 프린팅이 뜨고 드론 시장이 뜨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시장에 우리가 좀 쫓아갈 필요가 있어요. 거기에 맞는 거. 네, 시장이 크니까요. 그 다음에 이제 취미 활동이요. 우리가 나이들이 이제 60이 되고 65세가 되면 이제 은퇴를 하고 막 이러지 않습니까? 근데 여태까지는 우리가 대학을 졸업하고 여기에 자기 의지대로 대학을 선택해서 직업을 갖게 되신 분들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예요. 다 부모님이 뭐 해라, 너는 의사가 돼야 된다, 너는 변호사가 돼야 돼, 뭐 판검사가 돼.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제는 나이가 들고 하니까 내가 하고 싶은 걸 해야 되죠. 예. 뭐 하고 싶으십니까?
앞으로요?
네, 앞으로.
저는 지금 많은 걸 하고 싶습니다.
아, <laughs> 네.
그 중에 하나가 있다면, 네, 제 프랜차이즈.
네, 프랜차이즈.
음,
네.
이게 결국은 그게 일이거든요, 그거는. 네, 지금은 이제 취미 활용용 이런 거거든요. 자아실현 한다든지 뭐 이런 거. 우리가 버킷리스트라고 있잖아요.
네.
버킷리스트. 저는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가 저 블라디보스톡에 가갖고 열차 타고 모스크바까지 가는 거예요. 4박 5일 동안.
와.
네.
하나 적어놨어요. 네, 그래서 거기서 유럽을 좀 보고 비행기 타고 이제 넘어오는 거죠.
음.
그 열차 타고 하면서 그 모스크바에 그 중간중간 쓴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작년인가 이제 TV에서 어느 방송사 주최를 그걸 하더라고요. 그래서 야, 저기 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예, 적어놨습니다. 버킷리스트에. 예. 취미 활용. 예. 혹시 대표님은 어떤 게 있으십니까? 취미나 뭐 여가 뭐 이런 것들 하고 싶은 이런 것들.
좀 저는 그냥 오래오래 새로운 일을 계속 하고 싶어요.
새로운 일. 예. 변화를 굉장히 좋아하시는 스타일이신가 봅니다. 새로운 일.
예, 뭐 그냥 새롭게 생각하고.
새롭게 생각하고.
예.
예. 취미가 일이 되면 아주 좋습니다. 자기 취미가 직업이 되는 사람이 제일 행복한 사람이에요.
저 있어요.
네, 뭡니까? 네.
아, 저기, 기차 얘기하니까 생각이 났는데요.
네.
이게 남북 통일이 되면 이쪽으로 해서 서울에서 기차 타고 파리까지 이 철도가 연결이 되면 네, 그렇게 된다는 기사를 한번 본 적이 있어요.
네. 그쵸. 쭉 연결이 되죠. 네네. 네.
저는 그거 보면서 서울에서 자전거를 타고 파리까지 가면 좋겠다.
자전거로요?
네, 자전거로 <laughs> 파리까지 가면 좋겠다.
아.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죠. 지금 이제 북한 때문에 못 가지만, 예.
그리고 네, 그리고 이제 여기 공간 그 임대업 뭐 이런 걸 시작을 하면서 제가 나중에 오도이촌 생활을 하고 싶거든요.
아. 네네, 예. 음.
얘를 일단 활성화를 좀 오렌지스쿨을 막 시켜놓고 그리고 나중에는 자전거 게스트하우스를 좀 이렇게 그 외곽 지역에다가 하면 좋겠다.
음. 야. 네.
그게 이제 저는 하고 싶은 취미 활용형.
네. 취미 활동이요. 맞습니다.
네, 네,
네. 자, 그럼 이제 그런 것들은 이제 어떻게 하는지 제가 이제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
그래서 창직의 형태는요, 이제 기존에는 창업이라는 얘기를 우리가 많이 했잖아요. 취업 얘기, 창업 얘기 많이 했는데, 창업을 하시는 분들은 창업 기준을 생각을 해요. 근데 이 창직하시는 분들은요, 창직을 기반으로 해서 취업을 할 것이냐, 창직을 기반으로 해서 창업을 할 것이냐, 아니면은 내가 이제 사회적 가치 실현하기 위해서 뭐 NGO에 가서 봉사활동을 할 것이냐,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음, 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그렇게 한번 또 풀어봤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이제 미래 환경의 변화와 트렌드, 직업 세계를 좀 많이 이해를 해야 돼요. 그래서 앞으로는 이런 트렌드 변화 이런 것들은 여러분 신문 보실 때 좀 관심 있게 보시고, 네, 드라마 TV를 보실 때는, 네, 드라마 TV를 보실 때는 좀 직업들이 어떤 게 있는지 좀 관심을 갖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창직의 역량 강화와 창의력 개발 이런 것들을 이제 제가 또 이제 기회 될 때 한번 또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됩니다. X축과 Y축을 제가 이게 4 factorial이면 아까 전공 연계, 그 다음에 뭐 경력 활용, 시장 지향형, 취미 활용을 X축과 Y축 하면은 경우의 수가 몇 개, 여러 개 나오겠죠?
음, 네, 네, 네,
근데 그거를 제가 함축적으로 한번 해보니까, 아, 유망시장 1, 2, 3, 4 이렇게 적어주고요. 이걸 한꺼번에 할 때 이렇게 씁니다. 내 전공이 뭐냐? 그 다음에 내가 경험했던 직무들이 뭐냐?
음,
여러 개 있으면 여러 개 적어주시면 돼요. 취미는 내가 하고 싶은 거, 네. 내가 자아실현을 하기 위한 거, 내 취미 활동하고 싶은 이런 것들 적어놓고, 아, 유망시장하고 매칭이 되는데 거기에 뜨는 직업들 한번 적어보시면은 자기 어떤 그 잡 크리에이션 하기 위한 그런 맵이 완성이 될 거예요. 네, 그걸 갖고 이제 우리가 하나하나 다시 내가 정말 이걸 할 수 있을까 없을까 그런 역량 분석들을 해나가면 되는데, 이런 그림들을 한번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천연 발효 식초 전문가. 식초가 몸에 좋은 거 아시죠?
네.
지금은 이제 미세먼지 때문에 앞으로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들이 죽는다 그러더라고요.
어,
앞으로 30년 동안 30억 명이 죽는데요. 미세먼지 때문에요. 그거는 이 코에서 공기가 들어가서 코에서 먼지가 안 걸러져요. 바로 폐로 해서 혈관 타고 중금속들이 돌아다니기 때문에 굉장히 심각하다 그러더라고요. 이런 그 혈관을 깨끗하게 해주는 그런 음식들을 우리는 많이 먹어야 되는데, 이제 이런 천연 발효 식초 전문가. 우리가 뭐 직업이 뭐 많은 돈을 벌어야 됩니까? 그거보다 보람되게, 예, 사람들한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직업들은 난 굉장히 좋다고 봐요. 그래서 꼭 우리가 이렇게 땅이 있어서 시골에서만 식초를 만드는 게 아니다. 요거 이제 아파트 베란다. 이게 제가 지금 집에다가 아파트에다가 저는 요거 20리터짜리인데 하나는 요거 사과 식초, 요거는 감 식초예요, 감.
음,
요 끝에 있는 건 좀 진하죠? 블루베리 식초, 예, 레몬 식초, 뭐 이런 식으로 다 담가놓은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게 3년이 되고 5년이 되면 숙성이 되면 굉장히 좋은, 정말 몸에 좋은 그런 천연발효 식초가 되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도 우리가 이제 취미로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어,
이거는 뭡니까? 예. 천연 발효 소금 전문가. 뭐 보통 우리가 누룩소금 그러는데, 예. 나트륨 때문에 고혈압, 당뇨병, 동맥경화, 심혈관 질환 이런 것들이 다 이런 소금 때문에 많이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런 저염 소금들을 개발을 해서 하는 그런 전문가들, 뭐 이런 것들도 우리가 건강에 관련된 그런 직업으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많은 창직에 대한 아이디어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미래 트렌드나 나의 역량이나 이런 걸 감안해서 신직종과 신직업을 이제 창출해 나가야 되는데, 뭔가 어떤 기준을 갖고 이제 screening을 해서 그 중에서 저희가 이제 선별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아이디어를 구체화하고 구체화한 아이디어를 실행에 옮기는데 여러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이제 도전 정신이 좀 있어야 되겠고요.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능력들, 이런 것들을 좀 키우고, 그래서 다양한 창직 역량을 개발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창직에 기대되는 요구 수준은 이 정도입니다. 적정 역량 수준이 이 정도라고 봤을 때 여러분들의 창직 역량 수준을 한번 심도 있게 평가를 해보면 아마 뭔가 이렇게 갭이 나올 겁니다. 이 갭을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제 보통 2, 3년 동안 공부하시면서 어떻게 이거를 채워나갈 것인가, 그것만 이제 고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창직은 뭐 하루아침에 우리가 해결되는 게 아니고요. 좀 시간을 갖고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저는 이제 창직을 중심으로 해서 아까 취업과 창업과 사회적 가치 실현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취업은 어떻습니까? 대학을 졸업하고 직장 갈 때는 갑이 누굽니까? 기업이잖아요. 그렇죠? 예. 기업에서 뽑아줘야 된다. 근데 피동적으로 취업할 수밖에 없어요. 이력서 수십 군데 냅니다. 인터넷으로 apply하고 불러줘야 가죠. 근데 이 창직을 통해서 취업을 하게 되면요, 이건 이 계약에 의해서 가는 거예요. 주도적으로 해요. 자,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만약에 드론을 지금 조종하는 거를 잘 배웠어요. 카메라를 들고 정말 누구보다도 멋진 영상을 찍을 수 있는 기술이 있단 말이에요. 조종 기술과 그 줌을 하고 막 그런 것도 해야 되잖아요. 굉장한 기술이 필요하거든요. 그런 것들을 잘 해놨어요. 그러면 누가 필요로 하겠습니까? 영화사에서 필요하죠. 그러면 계약 맺는 거예요. 그건 비즈니스예요. 취업을 하더라도 비즈니스적으로 계약에 의한 취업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다른 거죠. 창직을 통해서 취업하는 거는 달라요. 그 다음에 창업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프랜차이즈 이 가맹점들은요, 이건 창업이 아닙니다. 개업이에요, 개업. 기존에 있던 걸 그대로 복사해서 하나씩 하나씩 오픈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점포 오픈, 개업이라 그러지 창업이라 그러진 않아요. 근데 다 포괄해서 우리는 창업이라 그러는데요. 이 창업이라는 거는 바로 이 창직에 의해서 업을 갖다 만들 때 이게 이제 사실은 어떻게 보면 창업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사회적 기업을 만들고 또 NGO에 참여한다든지 해서 우리가 사회적 가치 실현을 해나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 창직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취업으로 갈 수도 있고요. 창직을 통해서 프리랜서를 좀 하다가 취업을 할 수가 있고, 또 프리랜서를 하다가 그냥 창업으로 갈 수도 있고요. 예. 여러 가지 케이스가 있습니다. 예. 바로 창업으로 갈 수도 있겠고요. 예. 그래서 창직 활동을 통한 수익 사업들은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이제 강의를 하실 수가 있어요. 왜? 창직의 그 직업에 여러분들이 선구자들이거든요. 최초잖아요. 그러니까 강의를 할 수가 있어요. 예. 마치 에듀큐레이터가 <laughs> 에듀큐레이터를 이렇게 강의를 할 수가, 육성을 시킬 수가 있듯이 강의 수익이 들어와요. 컨설팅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과제도 우리가 수주를 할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민간 자격증을 만들 수가 있어요. 예. 민간 자격증. 그렇게 해서 자격증 발급해주고 또 교육시켜주고 거기서 이제 make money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수익이요. 그 외에도 뭐 저술 활동부터 해서 관련되는 상품들 서비스 제공해준다든지 여러 가지 그런 비즈니스 모델에서 또 새로운 창업을 할 수도 있겠고요. 그래서 자, 이제 우리가 일반적인 어떤 신사업과 신직업, 즉 창직이죠. 좀 다릅니다. 그래서 신사업은 현재 기준입니다. 이 신사업은 현재 기준, 현재 시점에서 사업화 가능성을 모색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시장성이 있느냐, 기술이 있느냐, 그다음 수익은 되느냐, 경제성이 있느냐, 이런 것들, 시장성, 기술성, 수익성, 경제성을 따져보는 겁니다. 현재 시점에서. 근데 이제 신직업, 창직은요, 조금 미래 시점이에요. 미래 시점을 좀 봐서 우리가 트렌드에서 유망하다고 생각되는 걸 지금부터 준비를 해나갑니다. 그래서 시장성을 보고 전문성, 참신성, 실현성, 용이성, 창직으로 용이한 거냐, 법적으로 이런 규제를 벗어나서 할 수 있는 거냐, 이런 것들을 해서 하는 겁니다. 시차가 조금 다르죠. 그래서 창직을 하시는 분들은요, 조금 이렇게 텀을 한 3년 그 정도 좀 보시면서 미리미리 마치 그 물고기가 다닐만한데 낚싯대를 딱 들이고 기다리는 것처럼 그렇게 준비하면서 기다리면 되는 겁니다. 마치 낚시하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기다리는 겁니다. 자, 우리가 이제 창직 차별화 사례인데 차별화도 해야 됩니다. 예. 우리는 아까 제가 그 영화의 한 장면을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예, 드라마죠. 예. 경찰 수사관이 있는데요. 어느 시점인가 이제 프로파일러라는 직업이 생겼어요. 범죄 심리를 이용해서, 범죄자 심리를 이용해서 수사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러다가 이제 사이버 수사관이 생겼습니다. 인터넷으로, 요즘 스마트폰 다 인터넷 아닙니까? 그래서 이런 인터넷으로 많은 범죄자들이 생기니까 이런 사이버 수사관, 프로파일러, 이런 직업들이 많이 생겨요. 그래서 조금은 좀 이런 그 어떤 트렌드에 있어서 이런, 자, 사이버는 뭡니까? 인터넷 시대가 되니까 경찰관들이 인터넷 공부를 많이 해서 관련되는 그런 것들을 해나간 거죠. 거의 다 끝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생애 주기별로 이런 큰 좀 그림을 그려야 됩니다. Big picture를 그려서 내가 지금 세컨 에이지를 살던 서드 에이지를 살던 이때 어떻게 좀 준비를 해나가야 돼. 우리 이제 큰 제가 이벤트들을 적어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아마 결혼, 출산 다 지났죠? 예, 취업, 뭐 요 언저리 내지는 이제 이쪽으로 들어가시려고 그럴 거예요. 이 언저리 다 계시는데요. 이런 어떤 큰 그림을 그려서 우리는 이제 100세까지 <laughs> 어떻게 내가 하고 싶은 그런 직업들을 갖고 할 건지를 잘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창직에 대해서 여러분과 한 1시간 정도 창직이란 뭔지, 그 다음에 어떻게 이거 창직을 하는지 간단하게 말씀드렸고요. 이걸 좀 더 공부하고 싶은 분들은 여기 열린사이버대학교에 입학을 하시면은 이 과목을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laughs> 감사합니다. 네, 페이북 생방송은 종료하겠습니다.
아, 네.
네, 많은 분들이 봐주셨어요.
감사합니다.